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셀프진입니다. 자, 지금 이거는 지금 연속적으로 지금 계속 적중을 하고 있는데, 어제 축구 올려드렸던 거, 그리고 이거 NBA는 필라 때문에 망했고, 밀워키 프랜승 이게 아침에 보니까 핸디캡 완전 바뀌어버렸죠. 1.5에서 5.5로, 그죠? 그래서 이거 축구만 조합이 적중한 것 같습니다. 고배당도 필라 언더 이게 갑자기 오버가 나가지고 안 됐고요. 지금 국내 경기 제가 아까 올려드렸는데 방송 후에 한국전력 프랜스 셧아웃 해버렸죠. 전부 다 OK 금융승을 보고 계셨는데, 그죠? 한국전력승, 그 다음에 GS칼텍스 승, 보험, 호주축구 센트럴 승까지 해서 지금 연속적으로 또 맞은 것 같습니다. 적중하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자, NBA를 분석하고 저는 오늘 하루를 마감할 텐데요. 멤버십 분들은 축구 주말에 있는 축구 전체 경기 승패를 제가 내일까지 멤버십 게시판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마 내일 오후까지 될 것 같은데 전체 승패 다 올라갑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미국 농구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너무 밑에까지 내려가 버렸네. 자, 디트로이트 대 뉴올리언즈 경기입니다. 이 경기 최근 승률, 득점 이런 거 봤을 때 지금 괜찮아 보이는 것은 뉴올리언즈가 지금 데이터상 괜찮다고 나왔는데요. 이 부분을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거 뭐죠? 지금 핸디 배당이 지금 거의 해외 배당이 안 올라오고 있습니다. 왜냐면 주전들 확보가 잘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뉴올리언즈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최근 득점이랑 홈에서 득점 변화가 디트로이트가 또 괜찮아요. 또 140237 배당을 받았는데, 뉴올리언즈 마이너스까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게.
자, 인디애나 대 아틀란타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지금 인디애나가 굉장히 페이스가 괜찮죠. 예? 근데 상대전적으로는 아틀란타가 밀리지가 않습니다. 이 경기 괜찮은 값은 일단 아틀란타 승으로 나왔고요. 예, 아틀란타 승으로 나왔습니다. 괜찮은 값은. 근데 이게 아틀란타가 정배죠. 153, 207. 근데 저는 이 데이터 결과상으로 보면은 개인적으로 저는 인디애나 프랜승이 괜찮아 보입니다. 그래서 인디애나 프랜승 조심스럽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워싱턴 대 뉴욕 닉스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최근 승률, 득점, 최근 득점, 원정 다 워싱턴이 앞서고 있고, 허나 이제 뉴욕 닉스가 상대적인 전적도 그렇고 해서 뉴욕 닉스가 정배를 아마 받았을 것 같습니다. 이 경기는 상대전적으로 보통 그렇게 많이 주더라고요. 이 경기 좀 재밌게 흘러갈 것 같은데 이거 저는 뉴욕 닉스 프랜승 볼게요. 뉴욕 닉스 프랜승. 이거 뉴욕 닉스 프랜승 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거. 죄송합니다. 이거 워싱턴, 예, 워싱턴 프랜승으로 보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잘못 드렸습니다. 예, 워싱턴 프랜승 볼게요. 자, 샌안토니오 대 골든스테이트 경기입니다. 이 경기, 최근의 흐름은 샌안토니오가 나쁘진 않습니다. 아주 좋아 보입니다. 허나, 이 경기는 내일은 샌안이 골든스테이트한테 좀 심하게 발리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 경기 골든스테이트 승으로 갈게요. 자, 미네소타 대 피닉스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전체적인 부분에서 모두 거의 다 이제 미네소타가 너무 앞서고 있어요. 이 경기 내일 미네소타가 무난하게 이길 거라 보겠습니다. 미네소타 승으로 볼게요. 자, 시카고 불스 대 오클라호마 경기입니다. 이 경기 보시다시피 알 수 없죠. 비등하게 나옵니다. 비등하게. 이제 오클라호마가 오늘 경기를 했잖아요. 아닌가? 체력적으로 좀 오클라호마가 많이 떨어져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이건 그냥 시카고 불스 승으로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좀 한번 다시 점검을 하고 말씀을 드릴게요. 너무 비슷한 데이터 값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유타 대 올랜도 경기입니다. 이거는 뭐 여러분들 누가 봐도 올랜도 가실, 유타 거 가실 것 같은데, 이왕 가실 거 유타 마이너스까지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마이너스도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클리퍼스 대 덴버 경기입니다. 이 경기도 알 수 없는 경기 중에 하나인데 내일 너버가 진짜 다 어렵네요. 다 어려워요. 다 어려워. 저는 클리퍼스가 정배를 받고 덴버가 역배를 받았는데, 이 경기 덴버 프랜승 볼게요. 덴버 프랜승. 새크라멘토 대 휴스턴 경기입니다. 이 경기 전적으로 모든 부분에서 새크라멘토가 다 앞서는 걸로 나왔습니다. 참고하실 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거 내일 휴스턴에 사고 치면 이게 사고 칠 것 같은데 이거. 저는 이 휴스턴 사고 칠 것 같습니다. 막판에. 예. 왜 그런 나쁜 생각이 또 들죠? 자, 여러분 참고 잘 하셔가지고 건설가지고요. 멤버십 분들은 이거 변화되는 거 혹시 내일 오전에 또 정리가 되면 이거 다시 한번 수정을 해드릴게요. 일단 눈에 지금 볼 수 있는 것만 조합을 짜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